8페이지부터 좀 볼게요. 8페이지. 우리가 다 배운 것들이에요. 그죠? 이등변 삼각형. 교재 볼 때고요. 8페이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두 변의 길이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고요. 밑각이라고 얘기하고 각 BC를 밑각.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밑각이 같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맨 위에는 A를 꼭지각이라고 얘기하는데 두 크기가 같음을 증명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볼게요. 우리 이제 증명을 할 건데 예제 1번으로 바로 볼게요. 예제 1번 바로 봅니다. 예제 1번. 별다른 건 없어요. AB랑 AC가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그래서 밑각이라고 하고 꼭지각이라고 하는데 길이 같음을 얘기하는 게 이등변 삼각형이고 두 각의 크기가 같음을 증명하시오거든. 얘를 이 두 개가 같은지 왜 같은지를 증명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은 이 등변, 두 개의 변이 길이가 같습니다가 이 등변이거든. 그지? 그럼 얘 각이 같아야 되거든. 왜 같은지를 증명하려고 봤더니 박스 안의 내용 좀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하고 AC가 같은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BC의 교점을 D라고 한대요. 얘를 각을 똑같이 나누겠다고. 똑같이 나눴어요. 이렇게 나눴어요. 그죠? 걔를 D라고 한대요. D라고 하면 우리 이런 거 아니야? 지금 ABD하고 ACD에서 AB하고 AB 삼각형 ABD와 ACD에서 그죠? 삼각형 AB하고 뭐가 같아야 돼요? AC가 같죠 이미. 그 다음에 그 가에 올 게 AC예요. BAD하고 뭐가 같아요? CAD가 같죠, 그죠? 그래서 나에 올 건 CAD고요. 그 다음에 AD는 서로 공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삼각형이 뭐야? 합동이야, 그지? S, 여기 보세요. S, A, S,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써야 돼요. S, A, S 합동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됐죠? 따라서 이각과 이각은 같을 수밖에 없네요. 합동이니까. 이해가죠? 네. 조금 더 알아두십시오. 요거 90도예요. 늘 언제나 90도입니다. 우리 이등변 삼각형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수직이라고 하거든. 이거. 합동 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 길이 이 길이도 같아요. 왜요? 합동이라며. 알겠죠? 네. 그게 지금 여러분들 개념 2번에 나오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점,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꼭지각의 이등분선은요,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고요. 그죠? 꼭지각이 이제 이걸 우리 봐봐. 얘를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거든. 얘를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데 각의 이등분선은요, 늘 수직 이등분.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수직으로 자릅니다. 수직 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왜요? 합동이잖아요. 개념 1번으로 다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괜찮죠? 그런 겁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AB하고 AC가 같습니다. 각 BAD하고 각 CAD가 같습니다. 다시 한번 AB하고 AC가 같고 각 BAD하고 각 CAD가 같으면 선분 BD하고 선분 CD가 같고 AD하고 BC가 이거 욕 아니에요. 알겠죠? <laughs> 수직이란 뜻이야. 수직이란 뜻이에요. 알아두시면 돼요. 넘겨볼게요. 나머지 쭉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될 조건 되게 중요합니다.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면 이등변 삼각형 무조건. 두 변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 무조건. 따라서 두 밑각이 같으면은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고요. 이 길이가 같으면요, 두 밑각이 같다는 얘기예요. 괜찮죠? 네. 예제 3번, 4번 다 풀어보셔야 돼요. 예제 4번 한번 볼게요. 예제 4번. 예제 4번. 우리 이거 종이접기 되게 많이 나오거든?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예제 3번 좀 하세요. 알겠죠? 뭐 계산하는 게 없잖아요. 그냥 뭐 같은지 다른지 찾는 거니까. 경아 너무 빨라?
어,
예제 10번, 예제 페이지 10쪽 하는 거거든.
네,
10쪽에 예제 4번 할 거야.
네.
나머지 네가 다 풀어야 되는 거고. 해보면 돼. 풀 시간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지금은 수업에 집중하면서 보시면 돼요. 여기 좀 봐봐요. 이런 종이 띠가 있는데 얘를 접었어. 종이 이렇게 접었어. 접었다고. A, B, C, D. 그때 각 1번, 각 CBD하고 각 CBD와 같은 각. 같은 각을 말하래. CBD가 얘거든. 맞습니까? 얘랑 같은 각을 물어봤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지금 문제에서 뭐냐면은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게 먼저 보이셔야 돼요. 얘하고 얘가 엇각이지. 평행하니까. 평행하니까. 그지? 그 다음에 종이를 접으면은 접은 것만큼 똑같이 접어져요. 그래서 이 삼각형이 무조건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일 수밖에 없어요. <laughs> 무조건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배운 거야. 도형의 특징을 좀 배우는 거야, 지금. 2학기는 다 도형이에요. 그래요. 예, 그래서 1번의 답은요, 각 ABC, 각 ACB라고 쓰시면 되고요. 2번은요, 예, 이등변 삼각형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촌스러우니까 선분 AB와 선분 AC와 같은 이등변 삼각형. 뭐 때문에? 각이 같아서. 이해 갑니까? 예, 그렇다고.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넘겨볼게요. 일단 이거 다 푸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4번, 13쪽. 13쪽. 개념 4번.
4번, 5번하고 잘라갈게요. 알겠죠? 그럼 15쪽까지 풀고 채점해 보시고 또 외심 내심 합시다. 알겠죠? 외심 내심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이라고 돼 있는데요. 아까 전에 쌤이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했을 때 증명을 하기를, 여기 같은 거 증명을 하기를 이렇게 직각에 대해서 얘랑 얘랑 직각삼각형 두 개인 거잖아. 그치? 이렇게 증명했었잖아. 요걸 많이 씁니다. 1번 볼게요. 1번. 우리는 삼각형을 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어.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얘를 밑변이라고 하고요. 직각삼각형일 때 얘를 밑변, 높이, 빗변이라고 하죠. 그렇죠? 밑변과 빗변은 당연히, 밑변과 높이는 당연히 우리 뭐라고 얘기하고? 길이라고 얘기하고, 그지? 다 길이지, 변이니까, 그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직각을요, 이 직각이라는 표시를 영어로 이제 R로 표시를 할 거고, 빗변을 H로 표시할 거예요. 우리가 SAS 닮음이라고 하면은 이게 사이드 변이란 뜻이고 A가 앵글 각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두 변과 그 끼인 각을 얘기하는 거고, ASA 하면은 두 각과 그 끼인 각을 얘기했을 때 같을 때 합동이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지? 이런 것들이랑 똑같아. 그래서 이제 아래 이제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보려는 게 지금 닮음 합동 조건을 보려는 거잖아. 닮음이 아니라. 그럼 뻔해요. RHS나 RHA냐 이거 두 개야, 두 개야. 빗변의 길이가 같고 직각이고요. 빗변의 길이가 같고 한 변이 같으면은 합동. 직각과 직각을 똑같이 끼고 있으니까, 그지? 한 변, 빗변과 한 각이 같으면은 합동, 이렇게 하게 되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 실질적으로 뭐야? 각인 거지, 각. 그죠? 변인 거죠? 그러니까 각이고 변인 거야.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얘가 사실은 조금 더 직각삼각형만 아니라면 SAS 합동인 거랑 똑같은 거야. 얘는요, ASA, 아니, ASA 합동이랑 똑같은 거야, 그지? 각이니까. 직각만 아니었다면, 그지? 근데 직각이니까 그냥 RHS, RHA 이렇게 얘기하는 거더라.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요. 어려워? 안 어렵지, 그지? 이렇게 읽어볼게요. 읽어보면 돼요. 괜찮아요. 두 직각삼각형 ABC와 DEF가 다음 같은 경우에 합동입니다. 빗변의 길이와 한 예각의 크기가 각각 같을 때, 즉 빗변의 길이 한 예각의 크기, 이미 직각을 깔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RHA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각을 언급했고 빗변의 길이를 언급했잖아, 그지? 그 다음에 2번 봐봐요. 2번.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 RHS 합동이겠죠. 이해 갑니까? 네. 예제 1번 볼게요. 예제 1번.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직각삼각형의 합동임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구멍을 뚫어놓고 걔를 메꾸란 얘기잖아, 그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의 길이가 같은 두 변 AC와 DF, 그러니까 AC랑 DF가 이미 같다고 놔준 거야, 그지? 걔를 맞닿도록 붙이면 삼각형 ABE는 무슨 삼각형이 돼요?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왜냐면 AB하고 DE가 같으니까. 이해갑니까?
예.
따라서 각 B하고 각 E도 같겠죠. 나열게 각 E죠. 그럼 무슨 합동이라고 얘기해요? RHA 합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A가 같음을 보였잖아, 지금, 그지? B하고 E가 같음을 보였잖아. 빠르니? 병호야?
잠깐만요.
어.
이거, 네?
얘다 이해 같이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저 삼각형을 지금 이렇게 갖다 붙였잖아.
예. 그러면은,
이 길이 길이 같다고 지금 여기 여기 각이 같은 거 보였잖아.
예, 예, 예.
직각이고, 그지? 빗변 길이 같고 직각 서로 똑같고 얘가 같다고 보인 거 아니야?
어, 음, R, H, A, 아,
R H A잖아. RHA 합동이라고 얘기해야죠. 한 번 더? 괜찮죠.
예,
두 개만 밑에 거 풀어보시고요. 설명이 너무 빠른가? 얘다 얘 가지? 넘겨볼게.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아, 중요하네요. 예제 5번. 페이지 14쪽. 어떤 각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를 각을 나눴대요. 각을 나눴대요. AOB가 있는데, 이걸 우리 뭐라 하냐, 각의 이등분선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떤 특징이냐면요. 요 점, 여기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 P에서 수선의 발을, 그러니까 이게 밑으로 수직을 내리긋잖아? 수직을 내리긋잖아? 어? 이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각 같고요, 그죠?
예,
빗변 공통이고요. 맞습니까?
예,
맞잖아요. 직각이 서로 같잖아요.
음,
RH, A 합동이라서 그래요. 이해갑니까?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무슨 합동이라고요? RH, R, H 빗변 같죠?
예,
A가 같잖아요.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따라서 이 각도 같겠죠. 따라서 이 길이도 같겠죠. 그래서 지금은 뭘 증명하는 거냐면 이 길이가 같음을 증명한 거야. 왜? 합동이니까.
이해갔어? 한 번 더?
아니요.
오케이. 그걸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RHA로 증명할 수도 있고요. 선생님 지금 첫 번째 증명한 게 첫 번째 방법이 양가로 1번으로 증명한 거고 RHS로 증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2번 봐봐요. 난 지금 이걸 거놓고 이걸 거놨잖아, 그지? 2번은 반대로 이걸 해놓고 어떤 점을 잡은 다음에 이 거리가 같대. 이걸 줬어. 이걸 줬어. 2번은 지금 이걸 얘기한 거야. 점 P가 이렇게 있는데 점 P를 얘를 연결을 하잖아, 이렇게. 직각 직각 같죠? 빗변 같죠? 이 거리가 같다고 줬죠? 이땐 RH S 합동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각이 같습니다를 증명한 거예요.
R, P, S.
이해가죠? 네. 그래, 좀 잘라서 갈게요. 좀 잘랐다가 15쪽까지 빨리 풀어보실래요?